우리 다 같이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그 주를 높이고 문영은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그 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에스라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이방 왕의 행정명령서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지식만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연구하며 그것을 자신의 삶에서 실천하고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를 힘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에스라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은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니까 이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그를 도우심이라. 아멘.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에스라와 함께 하셨는지, 오늘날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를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손이 준비하시는 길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위해 길을 미리 예비해 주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는 첫 번째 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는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왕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두 번째, 여행에 필요한 경비도 마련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함께 갈 사람들도 모집해야 했습니다. 더욱이 그가 가지고 가야 될 성전의 성물들과 그리고 헌금들을 안전하게 운반해야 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왕이 직접 조서를 내려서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공식적으로 허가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약속해 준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때로 앞길이 막막하고 도무지 해결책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길을 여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왕의 마음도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불신자의 마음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수라고 생각했던 사람도 우리를 돕는 사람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손이 하시는 놀라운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 주십니다. 왕의 조서에는 단순히 여행 허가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에스라에게 필요한 모든 권한과 자원, 그리고 보호책까지, 그리고 또한 함께 가야 될 사람들까지 다 허락해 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충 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항상 완벽하게 풍성하게 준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직면한 문제가 있습니까? 앞길이 막막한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길을 준비하고 계시는, 항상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의 손이 공급하시는 은혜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아멘.
하나님의 손이 하시는 두 번째 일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에스라의 경우를 보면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물질적인 공급이 주어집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이 자발적으로 헌금을 내놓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을 한다는 것, <coughs> 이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방 사람들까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게 만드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바벨론 전 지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모든 헌금과 예물들도 에스라가 가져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합니다. 단순한 허락을 뛰어넘어 적극적인 지원인 것이죠. 에스라가 아무리 왕을 설득하고 그리고 신하들을 설득해도 그들의 마음이 움직여지지 아니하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또한 영적인 권한도 허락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아멘. 단순히 물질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모든 권한과 책임이 함께 주어졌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아멘. 필요한 모든 것이 있으면 다 지원해 주라는 겁니다. 부족한 것이 있으면 왕의 보물 창고에서 가져다 써도 될 정도로 내가 너를 신뢰하고 너를 지원하도록 내가 허락한다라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아주 확실한 보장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부르신 사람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심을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물질이 부족해서, 능력이 부족해서, 도움이 부족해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결코 부족함이 없도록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 우리 주변에도 영적으로 메마르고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교회 밖에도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치유하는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하심을 항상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복자 여러분들, 오늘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나아가야 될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그리고 또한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을 통해 길을 여시고 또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앞길이 막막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공급해 주심을 분명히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우리 모두를 통해 이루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연약한 우리들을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를 일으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도구로 쓰심을 감사드리며 날마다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음에 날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에스라에게 내렸던 아닥사스다 왕의 초본, 조서 초본의 내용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면에 필요한 모든 자원들을 왕의 보물 창고를 열어서라도 지원해 주라고 말하는 아닥사스다 왕의 말엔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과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이 가득하게 담겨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방 나라 사람이 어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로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거듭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역사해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수님 보혈의 피 은혜 의지하며 나왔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죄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